자, 얘들아, 이제는 29번인가? 오케이, 29번. 얘가 너네 입장에서, 우리 입장에서 단어가 조금 어렵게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일단 또 봐보자, 지문을. 일단 처음에 나온 단어인 이 overabundance 이런 거 abundance는 어쩔 수 없이 가져가야 돼. abundance는 풍족함이야. 근데 over가 붙었으니까 풍족함을 넘어서는 거야. 그래서 해설지에서 이런 걸 이쁘게 단어를 과잉이란 단어로 쓸 거야. 과잉, 넘치는 거. 그리고 of 뜨면 선생님이 계속 넘어오라고 했었지. 그럼 뭐의 과잉이냐? 그러니까 소재는 무슨 과잉이냐면 선택권의 과잉이야. 말이 좀 어려운데 선택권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럼 난 여기까지 일단 today's marketplace니까 오늘날의 place 시장, 오늘날의 시장에서 있는 선택의 과잉은 그 이게 좀 머릿속에 예시가 좀 떠올라야 돼. 그러니까 나는 여기까지 보고서 약간 떠올랐던 게 뭐냐면 내가 쿠팡에서 이번에 너무 좀 안 좋으니까 내가 라면 하나 시키려고 했는데 라면을 쿠팡에 검색한 순간 이게 수백 개가 또 라면의 종류뿐만 아니라 비빔면 하나 안에서도 주문이 뭐 빠른 배송은 얼마, 일반 배송은 얼마, 뭐 세 박스는 얼마, 한 박스는 얼마, 다섯 개들이 얼마 이게 다 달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늘날의 마켓에서의 시장에서의 선택권의 과잉은 그럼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가 나와야겠지. 자, 근데 일단 뭐래? give 사형식이야. 당신에게 간접 목적어 더 많은 자유를 줍니다. of choice 선택에 있어서. 일단 맞지. 내가 다섯 개를 시킬 수 있고 10개를 시킬 수도 있고 한 박스를 시킬 수도 있고 빠른 배송 돈을 더 주고 퀵 배송을 시킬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고. 그럼 선택권의 과잉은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글쓴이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이게 뭐야? 선택의 자유를 줄 수 있다고. However 꺾었으니까 글의 흐름은 일로 넘어가야지. 여기에 however 준 거야. 그러니까 자꾸 단어가 되고 문법이 되면 그 뒤부터는 글의 흐름을 보는 거거든. 그걸 빨리 키워야 돼. 하지만 there may be니까 there are이 뭐뭐가 있다야. 근데 may까지 있으니까 뭐뭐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price 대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To pay 치러야 되는 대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부정적인 역할이 나오겠지, 문맥상. In term of happiness 아, 뭐의 관점에서는 행복의 관점에서 뭔지 모르겠는데 행복과 관련해서 우리한테 되게 안 좋대. According to research. 아, 이게 뭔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글쓴이 갑자기 스톱한 거지. 이제 뭐 하는 거야? 연구에 따르면 뭐 심리학자인 데이비드 마이어와 로버트 레인이라는 사람의 연구에 따르면 all this choice 이런 모든 선택은 오케이, 수많은 이런 선택은 종종 사람들을 depressed 뭐하게 합니다? 우울하게 합니다. 아, 이걸 느껴봤으면 알 텐데 내가 나도 라면이 종류가 많아서 오른쪽에 보이지?
쿠팡에 치니까 라면 종류가 많아서 너무 좋긴 했었는데 이게 약간 좀 우울해질 때가 있어. 머리가 아플 때도 있고. 좀 더 나았으면 좋겠어. 지문에 나와야 돼. 연구자들은 gave 줬습니다. 4형식 몇몇의 shopper들에게. 어허, shopper들. 미안하다. 간접 목적어. 자꾸 gave가 4형식인 게 보여야 돼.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4형식이 나오면 뒤엔 indirect object와 직접 목적어인 direct object가 나오고 요거 누구누구에게로 해석하고 요거 뭐뭐 을를로 생각하면 되고 아주 자주 써. 그러니까 이 패턴은 기억하는 게 편할 거야. 몇몇의 구매자들에게 잼의 24개의 선택권을 줬대. 뭐 할 수 있도록? 맛볼 수 있도록. 그리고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자, 얘들아, 이것도 건져가야 돼. some이 나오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others가 나온다고. 그럼 글은 병렬인 거지. 간접 목적어 1번으로 some을 준 거고 간접 목적어 2번으로 others를 준 거야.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야, 그럼 팀을 좀 실험도 나눠볼까? 실험을 했는데 두 팀인 거야. some이란 사람들이 있고 others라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얘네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패키지라고 vs 붙이는 이 사람들에게는 24개의 선택권을 준 거야. 화살표 이렇게 갈게. 그리고 다른 쪽에는 6개의 선택권을 준 거라고. Those who had fewer choices. 아, 선택권이 적었던 사람들. 이쪽이지. 이쪽 사람들은 were happier. 더 행복했대. 아, 얘네들이 happy했구나. With the tasting. 맛보는 것에 있어서. 훨씬 더 놀라운 점은 the one with a smaller selection. 더 적은 선택권을 가지고 있는 꾸며야지. 전치사니까 뒤에서 볼 꾸미겠지. Ones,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것도 별거 없어. 더 적은 선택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여기 사람들이야, 여기 사람들. 이 사람들이 31%나 뭐 했다고? 더 많은 잼을 샀다고. 문맥 그대로 하면 그 당시의 31%가 잼을 구매했습니다네. 아, 그럼 이 사람들 중에 이 others 중에 잼을 산 사람들은 총 31%인 거야. 반면에 those with a wider range of choices, 더 넓은 범위의 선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오직 구매했습니다. 3%만. 오호, 얘는 3%만 샀네. 이것도 신기하지? 선택권이 많으니까 오히려 많이 안 사는 거야. 그치. 나도 이거 쿠팡에서 라면 살 때 만약에 종류가 이렇게 많지 않고 그냥 한 박스 2만 원 딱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냥 이거 사고 끝냈을 거야. 종류가 많으니까 고민 고민하다가 아 몰라, 그냥 내일 사야겠다 이런 식으로 돼버린다고. 그럼 글쓴이가 말하고 싶은 건, 잠깐만. 글쓴이가 말하고 싶은 게 느껴져야 돼. 선택권의 과잉은 좋은 점도 있긴 하겠지만 부정적인 면이 많습니다. 행복을 낮춰줘요. 즉 우울하게 해줘요. 하나 더 나왔지 지금. 구매율 또한 낮춰주게 됩니다. 이게 글쓴이 하고 싶은 말이겠지. 다 왔어.
The ironic thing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아이러니한 점은 that절입니다. 사람들은 거의 항상 말한다는 거야. 여기 대시 빠졌지? 여기 대시 빠진 게 보여야 돼. 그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they want more choices. 그들이 더 많은 선택을 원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선택권이 많으면 사람들은 이렇게 부정적이 됨에도 불구하고 아이러니한 점은 사람들은 선택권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얘기한다고. 하지만 이건 별표 쳐야지. 딱 보고서 뭐가 보여야 되냐면 문법 the be 주동, the be 주동이 나와야 되고 해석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 기억나야 돼. 펜을 내가 좀 이따 다른 질문 새벽에 할 때 바꿀게. 이게 펜이 너무 안 나오네. 자, 그럼 뭐 하면 뭐 할수록 더 많은 선택권을 그들이 가지고 있으면 가질 수 있도록 계속 어순하게 내야 돼. 왜냐면 내신에서 the be 주동, the be 주동은 학교마다 다 잘라쓰기 좋아하셔. 심원, 정명 뭐 마찬가지야. 더 많은 선택권을 그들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이 그들이 relieved. 이상한데? relieved는 안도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위에 있는 내용이 뭐였지? 요 위에 있는 내용은 사람들은 선택권을 더 많이 원하지. 하지만 선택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들은 약간 뭐 하게 된다고 해야 돼? 그들은 우울해집니다. 뭐 불행해집니다. 뭐 안 좋아집니다. 이런 문맥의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relieved는 안도되는 거니까 이거 긍정적인 단어야. 이거면 안 되겠지. 정답 4번이네. 뭐 예시가 들어가지 이제. Savvy한 레스토랑의 소유자들은 savvy 뭐 사려 저기 계산 이치에 밝은, 아, 좀 똑똑한 레스토랑 소유자들은 provide 제공해. 백종원 하시네. Fewer choice를 제공하지. 이거 백종원 씨가 맨날 얘기하는 거잖아. 그 식당 TV 프로그램에서 메뉴를 줄이셔야 돼요. Savvy한 레스토랑 오너들 이런 거 한다고. 이렇게 하는 것이 allow A to B 해줄 거예요. 고객들이 더 relaxed하게 정확하게 아까 relieved도 절대 아니지. This가 받아주는 건 선택권이 적은 거니까. Prompt A to B 하면서 그들이 쉽게 선택하게 할 거고 더 만족하게 만들겠지. 고객들이 선택한 거에 대해서 스스로 더 만족하게 만들겠지. 글쓴이의 주장 뭐 하세요? 여기서 끝낸 게 아니지. 선택권의 과잉은 부정적인 측면이 있으니까 쓸데없는 거 지우고 글쓴이 주장이 들어가야지. 따라서 선택권을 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택권을 줄이는 것이 만족감을 올려줄 것입니다. 이게 주장이지. 선생님이 이제 남은 지문은 조금 이따 새벽에 조금 더 보여줄게.